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주보에 보듯이 크리스마스의 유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제가 거기다 인쇄를 해놨습니다. Merry Christmas. Chris는 이제 그리스도, Mass는 예배, 미사 이런 뜻이에요. 경배 이런 뜻이에요. Merry는 이제 그 기쁨을 찬양하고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성탄절 때 Merry Christmas 하죠. 자, 오늘 본문 말씀 제가 좀 잠깐 요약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에 이 성령으로 잉태됐다, 아들을 낳는데 아들이 성령으로 잉태한 것이다 라고 말씀했어요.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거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이름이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다라는 겁니다. 처녀 잉태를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름을 예수다라는 겁니다. 같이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자, <clears throat> 과학자들은 뭐 수십억 년 우리 인류의 역사가 그렇다고 그러는데 성경에서는 6,000년 역사예요. 6,000년 역사. 예수님 오시기 전에 약 4,000년 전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창조하셨어요. 창조를 말씀하셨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셔놓고서 인류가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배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경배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경배하고 또는 다른 사람 모델을 놓고 사람을 우상하고 심지어는 이제 돈을 우상하고 하고 이렇게 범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인류의 범죄와 범죄하니까 타락하는 거예요. 타락 후에 또 멸망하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오직 너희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려서 너희에게서 듣지 아니하심이니라. 아무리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려고 해도 만날 수가 없어요. 왜냐? 죄 때문에. 죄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을 사이를 갈라놓았어요. 그래 사람들이 멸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보이니까 좌절하고 멸망 가운데 빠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다 못해 새로운 창조를 하나님께서 만들으셨어요. 새 창조, Creation, new creation, 새 세계를 만들으셨어요. 요한복음의 1장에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다. 세계라고 말하고 있어요. 계보다. 인류가 죄로 인하여서 절망과 멸망으로 빠진 상황에 하나님의 새로운 세계를 만드셨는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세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보셨는데 그분이 바로 성령과 함께 하셨다라고 말했습니다. 옛날 창조, 그러니까 처음에 창세기 1장 1절에 1장 2절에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성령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이 하나님과 예수님이 같이 계셨었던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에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에 1장 10절에 곧 물에서 오르시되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자기야 내려오심을 보더니 예수님이 침례받으시고 올라오실 때 성령을 임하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새로운 세계예요. 옛 창조는 정말 옛 언약은 정말 멸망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데 새로운 세계에 성령으로 오셔서 성령이 예수님에게 오신 거예요. 그분이 아들 하나님으로 오셨어요. 아들 하나님으로 오셨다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창세기에 예수님 오시기 전에 약 4,000년 전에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 상수 숯불 근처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오정쯤에 그가 장막문에 앉았더니 그랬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들 하나님이 사람에게 나타나셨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시편 2편에도 말씀입니다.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 낳았도다. 영을 전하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들 하나님이 구약에 계셨던 창조와 같이 함께 가셨던 아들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려고 예언하셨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사야 7장에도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사야가 어느 시대 사람인지 시편이 어느 시대인지 여러분 잘 모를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성경을 알아가기 위해서 여러분한테 가르쳐드렸어요. 이 성경에도 분명히 역사가 있고 인류의 역사가 있어요. 이와 같이 이사야 선지자 예수님 오시기 전에 약 1000년 전에 말씀하셨어요. 800년 전에 말씀하셨어요. 주께서 친히 징조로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처녀의 몸으로 처녀 탄생을 하셔야 했느냐? 만약에 부정모혈을 가지고 태어났다면 인류의 죄를 속죄할 수 없어요.
처녀의 몸으로 처녀가 성령이 받아서 성령으로 임신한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인류를 구원하려면 죄 없는 분이 오셔야 돼요. 죄 없는 분. 그분이 동정녀 탄생이에요. New creation, 새 창조예요. 창세기 1장 1절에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은 인류를 창조하시고 그로 말미암아서 인간이 그 후에 인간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자기 스스로를 경배하고 또 아까 말했듯이 돈을 우상하고 그렇기 때문에 멸망 가운데 있어서 new creation, 새 창조를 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죄 없는 분이 오셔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동정녀 탄생이라고 말씀해 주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서 난 자. 예수님은 부정무효를 가지 오직 아니하시고 성령으로 잉태하신 분이에요. 죄 없이 오셔야만이 인류를 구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실 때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 갈 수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동정녀 탄생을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우리는요, 이 동정녀 탄생 예수님이 오신 목적에 오신 것은 뭐냐면요, 우리 인류는 죄로 인하여서 그 죄로 인하여 우리는 멸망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새 창조하시기 위하여, 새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이 있는데 죄를 사하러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요. 이 땅에 오늘 성탄절로 우리가 감사예배를 드린 이유가 뭐냐면 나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죄를 없애하시기 위하여 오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9장에 보면 침상에 죽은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늘 예수께서 저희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소자여 안심하더라, 네 죄 사함을 받았니라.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분은 죄 없으신 분이 오셔서 사해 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9장에도 네 죄 사함을 받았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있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해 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라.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지러 오신 거예요, 예수님이.
죄 무서워요. 네 죄를 알렸다. 너는 심판받고 지옥이야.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죄. 한 가정을 박살내는 게 죄예요. 죄. 한 국가를 박살내는 게 죄라고요. 한 개인을 파멸시키는 게 죄라니까요. 그래서 검사, 판사가 네 죄는 형법 밑 죄인하여 몇 년, 몇 년의 형을 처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죄예요, 세상에. 그 죄를 사하러 오신 거예요. 우리 죄. 이 죄를 사하러 예수님 오신 거예요. 마태복음 26장에 28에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린 바 곧 나의 피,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이 오신 것은 죄를 사하러 오신 거예요. 여러분과 나의 죄를 사하러 오신 거예요. 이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받아들이고 찬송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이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 예수님이 오신 목적, 탄생하신 이 목적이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마가복음 16장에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믿고 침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맞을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 인류를 구원하러 오셔서 죄를 사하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그리고 새 방언을 말하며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을 치료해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어요. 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메시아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반드시 우리는 알았습니다. 여러분과 저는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냥 세상에서 말하는 아기 예수 탄생하셨네라고 하는 그것보다 그 넘어서 나를 구원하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감사 찬송하고 예배드리는 오늘의 하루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성탄절은 뭐냐? 나를 위하여, 나의 죄를 사해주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러 오셨고 나를 괴롭히는 귀신, 공부를 하려고 해도 공부가 마음에 안 들어요. 공부하면 뭐 한 줄을 읽으면 그 다음에 헷가닥 해가지고 딴 생각을 하는 거, 막 생각이 막 온 세계를 막 돌아다녀요. 막 공부하다가 아, 배고파. 아, 뭐 먹어야 돼 하고서 공부하다가 또 뭐 한 줄을 쫙 읽어 하다가 또 아유, 야, 물 한 잔 먹고 오셔야지. 아유, 한 잔 자고 해야지 하면서 이 내 생각으로 찾아오는 귀신. 아, 무섭지요. 무서워요. 무섭습니다. 이 인류를 파괴하려고 온 이 사단의 세력, 이것을 처단하려고 하는, 처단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힘으로는 안 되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이에요. 메시아 되신 예수님, 나의 죄를 사러 오신 예수님. 아, 무섭죠? 무서워요, 무서워요. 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 하나 살리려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렸다니까요. 피. 붉은 피를 흘렸다는 거예요. 나 살리려고요. 아, 그러면 정신이 안 차려져요? 바짝 차려지는 거죠. 아주 소스라치게 놀라죠. 여러분과 나의 죄를 사러 오신 그 예수님을 여러분은 맞아들이면서 그 메시아 되신 예수님, 이분을 우리는 구주로 모셔드리고 마음으로 모셔 입으로 시인해요. 여러분의 삶과 우리의 삶이 윤택해지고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여러분과 내가 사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탄생하신 이유가 아까 말씀했듯이 새 창조, 옛날 창조, 창세기에 있던 그 창조에 하나님이 예수님과 함께 하셨는데, 하나님이 창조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를 점차적으로 계시했는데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안 믿고 내 맘대로 살고 돈을 의지하고 하다가 멸망 가운데 빠졌다 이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에 새 창조하러 오셔서 예수님이 동정녀 죄 없는 분으로 오셔서 인류를 구원하려고 오셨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과 나의 죄, 이 죄를 사하러 오신 예수님, 그분이 바로 새 창조하신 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오신 이유가 여러분과 나의 죄 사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추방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여러분 오셨다라고 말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에 성탄 감사 예배 정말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반드시 여러분은 이제 잊어먹지 말고 그 얘기 오신 그 예수님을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위하여 찢으려고 오신 예수님, 나 하나밖에 나 하나 살리려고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이 직접 육신을 모시고 성육신하셔서 오시러 오신 성육신하신 오신 그 예수님, 하나밖에 없는 분을 아들을 외아들을 처단하게 죽기까지 나를 살리신 거예요. 나는 죄 많은 허물 많은 사람이에요. 이 허물 많은 사람을 나를 살리려고 아주 죄 없는 분이 대신 희생하셨다는 거예요. 이 예수님을 모셔드리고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